여러분, 우리가 가고 있는 길이 막힐 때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차선을 변경합니까? 기다립니까? 머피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하려는 일이 항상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만 진행된다 하는 현상입니다. 시험 공부를 위해서, 시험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공부하지 못한 부분만 문제에 나왔습니다. 늘 자주 오던 버스가 내가 기다리면 죽어도 오지 않습니다. 주사위를 굴리는데 6개 중 이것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생각하는데 꼭 그것만 나오죠. 차가 밀려서 자꾸 차선을 바꾸면 바꾸기 전 차선에 차들이 쭉쭉 빠집니다. 그리고 막혀서 갔는데 내가 선 계산대는 왜 그렇게 더딥니까? 심리학자들은 이런 결과가 나타나오는 이유를 선택적 기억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일이 아무 문제 없이 해결되면 그건 당연한 일이라고 인식되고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이 잘 안 되면 그건 꼭 기억에 남게 되지요. 이런 게 반복되다 보니까 성공한 사례는 기억되지 않고 실패한 사례만 기억에 남기 때문에 나는 늘 실패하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자동차를 운전하고 갈 때 급할 때는 늘 빨간불이 자주 걸리죠. 사실은 빨간불과 초록불은 그 빈도가 거의 비슷하게 바뀝니다. 하지만 초록불일 때는 신호등에 별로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냥 지나가 버리니까. 빨간불인 경우에는 기다려야 되니까 기억에 또렷하게 남기 때문에 늘 빨간불이 많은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의 말 가운데 유독 눈에 띄는 구절이 있습니다. 여러 번 막혔다 하는 말씀이죠. 머피의 법칙이라는 말을 모른다 하더라도 사람들, 우리가 늘 느끼는 감정 아닙니까? 왜 내가 하는 일은 잘 안 될까? 남들은 다 수월하게 지나가는데 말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가 로마 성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런 게 아닙니다. 나도 하고 싶은 일이 막힌 적 여러 번 있습니다. 나는 에베소에 가서 전도하는 일을 그렇게 소원했는데 여건이 맞지 않아서 여러 번 시도한 끝에 가게 되었습니다. 또 그렇게 어렵게 어렵게 에베소에 가서 사역을 했는데 대성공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복음으로 인한 변화가 그 사회에 놀랍게 일어났는데, 하지만 그 결과로 인해서 나는 목숨의 위협을 받고 원치 않을 때에 에베소를 떠나야 했습니다.
내가 로마에 오려고 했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에 가서 여러분들을 만나기 위해 여러 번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직 로마에 계시는 여러분들의 얼굴을 직접 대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가는 대신 이 편지를 여러분들에게 보냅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에서 예루살렘으로 출발합니다. 그때 고린도 교회 여성 리더 가운데 한 사람 뵈뵈를 사도 자신을 대신해서 로마로 보내고 있습니다. 자신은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위한 구제 기금을 가지고 팔레스틴으로 돌아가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바울 사도는 전도자로서 사명을 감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신도 계획대로 일이 진행되지 않을 때가 자주 있었다고, 여러 번 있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하는 일은 왜 이렇게 안 될까? 낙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길이 막힐 때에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자신이 있는 곳에서 할 수 있는 일을 바울 사도는 감당했습니다. 23절에 보니까 이제는 이 지방에서 일할 곳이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길이 막혔을 때 그곳에서 할 일을 한 것이죠. 둘째는 여건이 바뀌면 할 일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서바나로 갈 때에 너희에게 가기를 바라고 있었으니. 언제요? 언제든지. 바울 사도는 한 가지 일이 잘 되지 않는다고 손 놓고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다음에 기회가 열릴 때를 생각하면서 구체적인 계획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셋째로, 직접 가지 못하게 되었을 때에 대안을 세웁니다. 그 대안이 로마에 있는 교회들에게 편지를 써 보내는 일이었습니다. 16장 1절에 보니까 내가 겐그리아 교회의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한다 하십니다. 이 자매는 내가 신뢰하는 분입니다. 이 자매가 가지고 가는 편지 의심하지 말고 내 편지로 알고 받아주세요. 이렇게 지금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절대로 손해 보는 분 아니십니다. 그 당시 바울 사도는 여러 가지 여건으로 인해서 로마에 가지 못했습니다. 그곳에 복음을 전하지 못해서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그러나 바울 사도는 그때 로마에 가지 못한 덕분 때문에 우리에게 로마서라는 편지가 있게 된 것입니다.
어떤 분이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성경을 하나의 반지로 비유한다면 로마서는 그 반지에 걸려있는 보석입니다. 로마서는 예수님의 복음을 체계 있게 잘 설명하고 있는 너무나 소중한 복음서, 편지이지 않습니까? 이 성경이 바울 사도가 로마에 가지 못했기 때문에 그 안타까움의 결과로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귀한 편지가 로마 교회뿐 아니라 2000년 후 지금 우리의 손에도 있게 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잘 모릅니다. 일이 어떻게 되어 가는지, 왜 길이 막히는지. 그러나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모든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계획보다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봅시다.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다시 한번 함께 용기를 내고 힘을 내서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